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대선과 중동 지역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벌써 2024 대선 결과를 수용하라, 이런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레바논 침공 초읽기, 아이젠하워 일병, 아이젠하워 항모 구하기. 먼저 몇 가지 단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니제르에는 프랑스가 만든 이제 우라늄 광산도 있고 또 설비가 있습니다. 이 자산을 러시아가 이제 그대로 인수한다. 어떤 조건으로 인수하는지 그런 것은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프랑스군이 니제르에서 축출된 이후에 러시아군이 들어왔습니다. 니제르 정부는 우라늄 광산과 설비를 러시아에 맡기기로 했답니다. 이러니 서구가 이제 눈이 뒤집혔죠. 그리고 어제 미국 역시 아프리카 상황을 계속 거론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러시아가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것을 저지해야 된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정치인이죠. 이제 보수이자 반이민 정책을 주도하고 있는 나이젤 파라지. 나이젤 파라지는 서방이 우크라이나 분쟁을 도발했다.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영국 정치인이기 때문에 일단 러시아를 먼저 비난합니다. 그러나 이 우크라이나 분쟁의 진짜 원인을 제공한 측은 바로 서구다. 러시아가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토를 동진시켜서 러시아의 안보 위협을 이제 자극한 겁니다. 자, 이런 것을 솔직하게 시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프리 삭스 교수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럽 선거에서 far right, 극우가 크게 이겼다. 여러분들 기사에서 다 보셨겠죠. 그런데 제프리 삭스 교수는 far right가 무슨 뜻이냐, 나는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극우는 이 군국주의적입니다. 군사, 전쟁 이런 것을 좋아하죠. 그런데 지금 유럽을 봐라. 유럽에서 가장 전쟁을 좋아하는 집단이 누구냐? 독일 녹색당이다. 녹색당은 극좌로 분류되는 이제 그런 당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극우라는 거죠. 그래서 극우, 레벨 이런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유럽을 지배하고 있는 globalist, 녹색당 이런 애들은 하청업체입니다. 그들의 목적, 즉 러시아와 한판하는 겁니다. 그런데 직접 싸울 그를 이제 자신은 없죠. 그러니 대리군을 육성해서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집어던진 겁니다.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가 완전히 박살나기 전까지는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저강도 핵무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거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미국은 저강도 핵무기, 단순히 폭탄이 아닙니다. 지금 저강도 핵탄두를 장착한 중거리 미사일, 이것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러시아를 타격한다거나 혹은 북한이나 이런 중국 이런 데를 타격했을 경우 이것을 핵전쟁 아마게돈을 시작하는 것으로 미국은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망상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오만이죠. 자, 이런 미사일을 맞게 되면은 중국이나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 않겠죠. 핵으로 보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미국은 야, 그거 저강도야. 왜 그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 hubris, 오만, 이것이 너무나 차올라서 이제 눈에 비이는 게 없어진 상태입니다. 자, 제국이 이런 상황까지 가면은 그 다음은 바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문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4월 러우전이 터지고 바로 두 달 뒤입니다. 정확하게는 3월 28일이라고 합니다. 이 미국의 군축기구입니다. 이것은 공식적인 정부기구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직접 이제 보고를 하는 기구죠. 어제 말씀드렸던 그 인물이 바로 이 바이든을 보좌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은 선제 핵공격을 승인을 했습니다. 3월 28일 2022년입니다. 러우전이 터지고 바로 이 공격을 승인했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한 이제 핵 공갈을 하는 거죠. 이런 사실은 언론에서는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다. 푸틴이 뭐 핵 공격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오죠. 자, 그런데 러시아 핵무기는 러시아 영토 내에 있습니다. 러시아는 어떤 경우에도 핵무기를 외국으로 반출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뭐 잠수함에 싣고 왔다 갔다 하지만은 러시아 핵은 러시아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다릅니다. 미국은 자신의 핵탄두를 독일, 네덜란드, 벨기에, 그리고 이탈리아, 터키에 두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두고 이제 이렇게 옆으로 둘러있죠. 만약 미국이 핵공격을 승인하게 된다. 이때 유럽에서 바로 때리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제 미국의 오만이 있는 거죠. 유럽발 이제 러시아향 핵탄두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책임이 없다. 이런 식의 생각까지 한다는 겁니다. 물론 러시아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미국 본토를 타격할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지금 뭐 바이든 행정부, 사실은 바이든뿐만이 아닙니다. 조지 W 부시 이후에 이 미국의 어떤 지배 세력들, 이들은 오만에 완전히 머리가 헷가닥한 겁니다. 자, 그리고 조 바이든이 승인한 이 계획, 이 계획은 사실 오바마가 만든 겁니다. 그 이전에 조지 W 부시는 나름의 핵 선제 공격 닥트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바마는 그것을 변형해서 자신만의 이제 핵 선제 공격 닥트린을 만들었죠. 그것을 다시 바이든이 승인한 겁니다. 이 미국의 지배 세력들의 오만 엄청납니다. 세계를 그냥 뭐 불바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위험한 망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헝가리 오르반 총리. 자, 유럽에 지금 많은 정치인들, 그리고 이번 유럽 의회 선거에서 이긴 뭐 정당들, 아직 뭐 정권 교체는 하지 않았죠. 자, 이런 정당들이 러시아와의 전쟁의 무모성, 위험성, 이것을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헝가리 총리 오르반은 어떤 경우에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하지 않겠다. 나토가 7월 회의에 자, 헝가리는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뭘 해? 이런 이제 지시사항을 전달할 겁니다. 이것을 어떤 경우에도 들어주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슬로바키아도 마찬가지고 터키도 이제 이런 답변을 할 겁니다. 자, 최근에 터키가 나토를 탈퇴하는가 뭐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에르도안이 좀 믿을 수 없는 인물이라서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미국 CBS에서 이제 이 9.11 관련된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좀 놀라운 영상이 올라옵니다. 사우디 정보국 관계자가 이 9.11이 터지기 전에 미국 이제 워싱턴 DC를 둘러보고 어떤 목표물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구체적으로 때린다 이런 것을 암시하고 있지 않지만은 상당히 수상하죠. 자, 여기서 이제 사우디 정보국이 9.11에 관계하지 않았는가 이런 주장을 미국의 이제 9.11 유족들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놀라운 점은 FBI와 법무부가 검토 없이 추가 증거를 공개하지 마라 이렇게 판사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자, 어떤 심각한 의혹이 있습니다. 이 증거물을 일반에게 공개하지 마라 이렇게 판사에 부탁을 한 거죠. 그런데 이런 뉴스가 나온 것도 사실은 애매합니다. 6월 9일 만료된 미국과의 50년 이제 석유 달러 계약, petrodollar 계약이죠. 이것을 갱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우디를 압박하는 것이 아닌가. 이것은 묘하게 사우디가 혹시 뭐 사우디 국가 자체가 여기에 연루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알카에다는 미국의 뭐 CIA나 사우디 정보국과 다 연관이 됩니다. 당연하죠. 자, 이 지하디스트 1970년대 후반 80년대 아프가니스탄에서 누가 이끌었습니까? 오사마 빈 라덴이 알카에다를 이끌고 지하디스트를 이끌었죠. 자, 와하비즘 세력입니다. 대부분은 이집트와 사우디입니다. 그리고 이 알카에다 세력이 9.11을 일으켰죠. 그리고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제 유고 내전에도 보스니아 측에 가담해서 뭐 엄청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다 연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작년에 이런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 법원 문서에 따르면은 최소 2명의 이제 9.11 납치범이 최고 수준으로 이제 은폐된 CIA 사우디 정보국 합동 정보 작전에서 이 recruit 됐다는 겁니다. 뭐 이것이 꼭 9.11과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사마 빈 라덴이 와하비즘 세력 지하디스트를 이끌고 미국과 협력해서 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결국 소련군을 몰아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유고슬라비아 보스니아에 왔죠. 90년대 후반까지 협력을 하다가 오사마 빈 라덴이 미국에 이제 등을 돌렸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저질렀을 수도 있죠. 자, 이런 것은 뭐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CIA 사우디 합동 정보작전 뭐 어떤 형태로든 과거 아프가니스탄용이든 아니면 유고슬라비아 보스니아 내전용이든 recruit 됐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인물이 이제 9.11 이 비행기 납치범 2명 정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이런 문서는 작년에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미국 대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을 과연 허용할까? 이제 globalist 네트워크 그리고 미국의 지배 세력입니다. 이건 사실은 뭐 million dollar question입니다. 뭐 trillion dollar question인지도 모르죠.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 당선이 되면은 그들이 추구했던 아젠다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좌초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뭐 트럼프가 야합해서 그것을 넘겨받고 또 밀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우리도 트럼프를 완벽하게 믿을 수는 없죠. 그런데 지금 언론 분위기 이것만 봐서는 트럼프가 당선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인 생각을 갖게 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뭐 구글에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2024년 5월 9일 뭐 2017년 뭐 쭉 이거는 과거 문서네요. 쭉 나와 있는데, 자, 이 트럼프 지지자들을 이렇게 상대해라. 그리고 트럼프 지지자들은 정상적인 이제 정치 집단이 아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친구 중에 트럼프 지지자가 있다면 이렇게 대응을 해라. 그리고 트럼프나 이제 트럼프 지지자가 사용하는 toolkit이 있습니다. 어떤 도구들이 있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 이것을 어떻게 하면 깨는가.
이런 종류의 글은 구글에서 이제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미국의 liberal 세력들, 주류 세력들, 이들은 트럼프를 이렇게 이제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뭐, 이 felony 중범죄를 저지른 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끌어내려야 된다. 이런 내러티브도 하죠. 일단 사법적인 문제, 저는 그 위험성은 좀 낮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오히려 이 선거 자체에 심각한 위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이제 전당대회에서 후보를 교체하지 않을까 이런 루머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건 역시 루머입니다. 바이든이 지금 뭐 인지력이 떨어져서 교체를 한다. 미셸 오바마, 마이클 오바마 혹은 이제 지금 부통령이 이제 카말라 해리스죠. 그런데 그대로 놔둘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지배 세력이 있으면은 바이든이라는 인물을 이제 이용을 합니다. 이때 바이든이 똑똑해서도 안 됩니다. 뭐 지금 상태가 어떤 면에서는 가장 좋을 수가 있죠. 그리고 바이든을 재선시킨 다음에 부통령으로 이렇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를 저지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그만의 이제 이 국가주의적인 어떤 아젠다들, 이런 것이 이 전체 이제 이 globalist 가는 이제 항모죠. 이것이 쭉 가고 있는데 여기에 암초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과연 2024년 대선에서 어떤 일이 있을까? 2020년 대선, 뭐 이것을 자유롭게 이야기하진 못합니다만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십니다. 2020년 대선에 심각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대선 때 이제 문제의 주들, 그때는 이제 6개입니다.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또 반복될 가능성, 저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지금 트럼프나 트럼프 지지자 그리고 공화당원 뭐 정치인들 가릴 것 없습니다. 2024년 대선 결과를 받아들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받아들이겠다고 약속을 해라. 이 선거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2024년 대선 결과는 무조건 받아들여라. 선거에 대해서 어떠한 의문도 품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구를 하는 거죠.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대한민국의 이제 4.15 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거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그 다음에 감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판사가 이렇게 이제 조사를 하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거죠. 미국 역시 똑같습니다. 미국의 부정선거가 과거에 있었는가? 당연히 있었습니다. 자, 한 8천여 건의 의문이 올라왔고 그중에 1,800건이 부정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난 250년 미국 역사 동안 이 1,800건에 확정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정이 되면은 뭐 차점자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다시 선거를 치르거나 이런 것을 했습니다. 선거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의혹이 정당하다. 그리고 이것을 심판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이런 건 없습니다. 2022년 미국 대선 없죠. 그리고 4.15 이 감사, 뭐 그리고 재심한 거 다 개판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이제 무조건, 주류 세력들은 무조건 2024년 대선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2020년에 트럼프가 거짓말한 것을 인정해라. 이렇게 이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테드 크루즈는 반박하고 있습니다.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어떻게 선거를 치르기도 전에 그것을 받아들이라고 압박을 하느냐. 밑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선거를 치르고 문제가 있으면은 그 다음에 조사를 해야 됩니다. 감사를 해야 되죠. 이 영상인데 이 영상이 이제 좀 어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CNN인데, 야, 선거가 있을 건데 너 결과 받아들인다고 약속해. 트럼프도 받아들인다고 약속해. 이런 식의 압박을 가하는 거죠. 그런데 CNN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지금 이런 내러티브를 이제 쏟아내고 있습니다. 테드 크루즈 같은 경우는 이제 친 트럼프 인사로 분류되는 인사들이죠. 자, 이들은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논리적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선거를 치르기도 전에 야, 받아들이라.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일단 선거를 치르면은 그것을 보자. 결과도 보고 과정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바이든이 이긴다. 그때는 당연히 받아들이는 거죠. 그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것을 반박할 수가 없죠. 그것은 내란입니다. 자, 그런데 선거를 치르기도 전에 받아들여라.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CNN의 주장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에 선거 사기가 있을 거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공화당원들이 벌써부터 이제 퍼뜨리고 있다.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이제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2024년에 선거 사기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죠. 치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잠재적인 문제들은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잡을 의지를 바이든 행정부는 갖고 있지 않는 거죠. 그리고 민주당이 지배하는 주들 혹은 라이노가 지배하는 주들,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사기가 없는 경우에만 11월 대선 투표 결과를 인정하겠다, 이렇게 공화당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 자체를 문제시하는 겁니다. 선거를 치르면은 무조건 받아들여라. 억지 주장이죠. 그리고 2020년 선거 사기에 미국 대법원을 포함한 여러 법원이 전 대통령 이제 트럼프의 주장을 기각했다. 자, 트럼프의 주장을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미국 대법원도 그렇고 각 주의 법원들은 이것에 대해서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각을 해버린 겁니다. 대법원은 자, 이 주장은 지금 여기서 이제 심사하지 않겠다, 이렇게 기각을 해버린 겁니다. 이게 2020년에 있었던 겁니다. 물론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은 선거 사기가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윌리엄 바 법무장관입니다. 판사가 아니죠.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무시해도 좋은 겁니다. 이 배신자. 그리고 테드 크루즈는 선거도 치르기 전에 선거 결과를 인정해라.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다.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다. 그런데 지금 이제 CNN 시각입니다. 이 공화당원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지지자들은 자, 벌써 2024년에 어떤 꼬투리를 잡아서 무슨 짓을 하려고 한다. 뭐 선거 결과를 뒤집으려고 한다. 부정하려고 한다. 뭐 이런 식의 누명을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CFR, Council on Foreign Relations에서 2024년 선거에 대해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 폭력 예방, 선거 부정 예방 이런 게 아니죠. 2024년 선거를 치를 겁니다. 그 다음에 어떤 폭력 사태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것을 예방하는 방법. 자, 여기서 여러 가지 두려운 생각이 드는 거죠. 왜 저들은 벌써부터 선거 폭력을 걱정하고 있을까? 트럼프 지지자들이 폭력을 한다. 트럼프가 만약에 이긴다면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진다. 그런데 정당하게 지면은 당연히 지지자들은 그런 폭력을 저지르지 않죠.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있었다. 이때 트럼프 지지자들은 흥분해서 무슨 짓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벌써부터 걱정하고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좀 심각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극우 폭력 단체들이 무슨 짓을 저지를 수도 있다. 선거 이후에 이런 것을 걱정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의 4분의 1이 미국의 애국자들이 국가를 구하기 위해서 폭력을 행사할 수도 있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공화당은 33%, 민주당은 13%. 자, 이런 극단주의자들이 이제 전국에 있다. 이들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들이 국회의사당이나 법집행기관 이런 데 이제 침투할 수 있다는 거죠. 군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 좀 심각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극단주의적인 후보, 그리고 그들의 언행, 그리고 여기에 동조하는 극단적인 세력들. 자, 이들이 심각한 위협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이 전면적인 내전이 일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왜냐하면 미국 내 극단주의자들을 위한 안전한 피난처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지금 세상에는 그런 게 불가능하죠. 자, 그리고 오늘날 정치적 분열은 남북이 아니라 도시 농촌 경계를 따라서 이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laughs> 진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황당합니다. 그리고 이거 상당히 긴 글입니다. 제가 그냥 일부분만 좀 가져왔는데 여러분들 한번 번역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구글 번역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마지막에 좀 심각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만약에 이 사태가 이제 악화되면은 군을 동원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는 거죠. 주방위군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이제 2024년 미국 대선 심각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한 2천만 명에 달하는 불법 입국자들입니다. 이들에게 만약에 이제 우편 투표지 같은 것이 배송이 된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이제 사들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조작해서 이렇게 집단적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렇게 당연히 불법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지난번에 문제가 되었던 주 네바다, 아리조나, 그리고 위스콘신, 미시건, 펜실베니아, 그리고 이제 조지아입니다. 이쪽에서 개선이 되었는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2020년 대선을 추적하신 분들은 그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들 주가 이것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그냥 방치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불법 입국자나 뭐 영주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학생도 그렇고. 일단 이들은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연방선거, 연방 대통령 선거에 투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 일각에서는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투표를 하는 시점에 나는 미국 시민이다라고 자각을 하고 이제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그때는 미국 시민권자로 인정을 해줘야 된다. 법적으로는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지만 투표권자로서는 인정을 해줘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특히 이 liberal 지역의 판사들, 이들이 이것을 수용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민주당은 이것을 지원하기 위해서 혹시 이제 영주권자가 투표를 했는데, 연방 대통령 투표를 했는데 나중에 걸립니다. 그때 야, 나는 투표할 때 나는 미국 시민권자라고 생각해서 I love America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 이 사람을 변호하기 위해서 전국적인 변호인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상황이죠. 일단 불법 입국자 문제, 그리고 이런 조항 관련된 문제. 그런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세 주가 이제 특히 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건 추가적인 겁니다. 텍사스는 굉장히 큰 주입니다. 대통령 선거인단 상당히 많은 수의 선거인단을 뽑아내죠. 그런데 지난번도 아슬아슬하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2020년 때도 좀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습니다. 이 텍사스에 많은 이 불법 입국자들이 유입이 되었습니다. 과연 이 텍사스 정부가 이들의 어떤 불법 투표를 제대로 차단할 수 있을까? 상당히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뭐 단속을 한다거나 제재한다거나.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 상당히 많은 불법 입국자들이 노스캐롤라이나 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이것은 주 자체를 완전히 이제 이 공화당에서 민주당으로 바꾸려는 것이 아닌가, 이들을 이용해서 연방 선거에 뭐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를 이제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 가능성은 낮습니다. 뭐 드산티스가 워낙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이렇게 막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은 낮은데, 그런데 유입 인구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는 특히 한 가지 우려되는 상황은 민주당 이제 주, 이 캘리포니아나 이런 데서 많은 사람들이 생활비나 기업 이전 문제로 텍사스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민주당 지지자들이 커지고 있는 거죠. 정리하면 지난번에 문제가 되었던 6개 주, 여기에다가 한 2개 정도 주가 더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 치명적입니다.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각하죠. 자, 그리고 우리 딱따구리 AOC 아줌마 뭐 떠드는 거 한번 보십시오. 막간을 이용해서 영상 한번 넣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 아이젠하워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아이젠하워가 뭐 이 레바논 쪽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젠하워가 작전에 투입되는가, 그것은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동시에 루즈벨트 항모가 이 지중해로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레바논 침공 초읽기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그런데 여기에 이제 아이젠하워를 끼워넣은 거죠. 그리고 아이젠하워 함장, 과거에 이 사람은 이런 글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뭐 차우다 함장인데, 자, 과거에는 뭐 아이젠하워 함장, 항모에서 뭐가 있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트윗을 올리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이런 것을 자주 올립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제 생각은 후티에 한 방 맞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떠돌고 있는데, 물론 뭐 이것 때문에 항모에 큰 데미지가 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뭐 갑판 같은데 뭐 빵꾸가 났다 이렇게면 심각한 거죠. 결국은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바로 빼지 못합니다. 그런데 아이젠하워 항모를 바로 이제 미국 본토로 가져가야 되는데 무언가 명분이 필요합니다. 자, 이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루즈벨트호를 끌어오는 것이 아닌가, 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키프로스 남쪽에서 며칠 동안 빙빙 돌다가, 자, 큰일이 터지기 전에 헤즈볼라가 뭘 쏘기 전에 한밤중에 이제 슬그머니 대서양을 빠져나와서 미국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뭐 저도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만약 떠도는 루머처럼 이제 아이젠하워호가 뭐 조악한 대함 미사일 이런 것을 한 대 맞았다. 상당히 심각하죠. 앞으로 이 미국 군사력의 supremacy, 이것이 걷히게 되는 겁니다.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좀 노이로제에 걸린 것 같습니다. 미국의 군사적인 supremacy, 이 환상을 지키기 위해서 곳곳에서 개입하고 또 이제 검열도 하고 그럽니다. 좀 웃기는 일을 많이 보게 되는데 뭐 트위터나 이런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미국 PAC 시스템, Patriot 시스템, 여기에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글이 누가 올렸다 그러면은 좀 있다 이렇게 지워지고, 야, 그건 사실이 아니야. 실제 Patriot 시스템은 러시아 미사일이나 그리고 이란 미사일을 다 요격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미국 군사력의 환상, 이것이 걷히면은 이제 세계는 미국을 믿지 않고 조롱하게 됩니다. 이것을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2023년 12월 19일입니다. 이때 예멘 놈들 한번 뭐 대봐라 이렇게 이제 썼습니다. 그리고 예멘 놈들 깝치다가 이제 당할 거다. 이제 항모전단이 간다 이렇게 이제 사진을 딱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7개월이 지났습니다. 항모전단 두 개가 이제 지중해와 그리고 홍해에 버텼는데 결국 패퇴했습니다. 한 척은 고장나서 이제 뒤로 돌아갔고, 그리고 한 척은 뭐 데미지를 좀 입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되는데 결국 빠져나간 겁니다. 이것이 미국 항모전단의 현주소죠. 그리고 윌 슈라이버가 이제 이런 걸 올립니다. 지금 이 시어도어 루즈벨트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지금 태평양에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샌디에고 항, 이 모항입니다. 샌디에고에서 나와서 태평양에 있다가, 자, 여기 있는데 갑자기 이게 지중해로 온다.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지중해로 오기 위해서는 말라카 해협을 거쳐서 그리고 홍해, 수에즈 운하를 지나서 그 다음에 와야 됩니다. 아니면은 반대쪽으로 저 뒤로 삥 돌아서 대서양으로 가서 지중해로 들어와야 됩니다. 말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는가? 미국 항모 두 척이 빵꾸가 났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제랄드 포드 최신형 항모인데, 자, 사출기가 고장났는지 뭐 이런 루머 때문에 결국 돌아갔습니다. 한 척이 가동 불능 상태에 들어갔죠. 그리고 지금 이제 아이젠하워, 만약에 루머가 맞다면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외에 이제 작전에 제대로 투입할 수 있는 항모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오도 루즈벨트 태평양에 있는 걸, 자, 이 홍해를 지나서 가져온다. 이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윌 슈라이버는 의심을 하고 있는 거죠. 디오도 루즈벨트가 온다 이렇게 이제 대중에게 알리고 아이크를 뺀다. 아이크를 빼기 위한 어떤 모종의 feinting이 아닌가. 지금 이 루즈벨트는 오랫동안 태평양에서 작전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모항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모항과 정반대 지역 태평양에 와서 뭐 레바논을 때린다. 이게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디오도 루즈벨트가 온다. 이것은 루머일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와도 한 달 이상이 걸린다는 겁니다. 결국 아이크, 아이젠하워를 빼기 위한 뭐 그런 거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이제 미국 항모의 현황인데, 그런데 항모가 뭐 몇 척이 떠다닌다고 해서 이게 바로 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 어디에서 분쟁이 발생하면은 이제 이 항공기를 이용해서 작전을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뭔가 갖추어져야 되죠. 이런 항모가 미국이 지금 많이 갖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 태평양에 있는 항모를 이렇게 이제 불러오는 겁니다. 이렇게 와야 됩니다. 길이, 루트가 이제 말이 되지 않는 거죠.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아이젠하워를 빼기 위한 어떤 뭐 이게 연기를 피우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이 뭐 레바논을 상대로 이제 작전을 하겠다, 전쟁을 하겠다, 뭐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스라엘군이 레바논을 침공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회의적입니다. 헤즈볼라는 침공군은 아닙니다. 적을 끌어들여서 이렇게 게릴라전으로 섬멸을 하는 이런 이제 작전 훈련을 해왔습니다. 이들은 이제 이스라엘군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군은 지금 레바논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이 온다고 하지만 이것도 이제 하수세월입니다. 레바논을 침공할 가능성은 낮지만, 그러나 이 이스라엘군이 미국에 강력하게 요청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디오도 루즈벨트가 오게 된다면은 실제 어떤 작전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려하듯이 뭐 이스라엘이 전술 핵을 쓰지 않겠냐 뭐 이런 걱정이 있죠. 그런데 그럴 가능성은 좀 낮지만 뭐 이것은 한 가지 우려사항입니다. 이스라엘인들은 뭐 머리가 좋지만 그러나 실제로 헤즈볼라를 상대할 만큼 자 어리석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은 이스라엘이 싸운 마지막 공격 전쟁이 될 것이다. 그들은 패배할 것이고 그들의 전통적인 공격 능력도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즈볼라는 오늘 이런 경고를 했습니다. 뭐 벤구리온 공항, 석유시설, 군사기지, 핵시설 이것을 드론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표적이 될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담아서 만약 헤즈볼라에 도전한다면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이제 헤즈볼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운명, 2024년 대선 뭐 상당히 우려됩니다.
미국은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무능력, 그리고 이 목표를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무자비하게 추구합니다. 이러다가 여러 가지 이제 비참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죠. 이것이 미국의 몰락을 이끌게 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미국은 해결 불가능한 약속 위기에 직면했다. 미국은 전 세계에 공수표를 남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이기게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가자지구, 중국, 대만, 필리핀 말할 것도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대부분이 공수표라는 거죠. 동유럽, 우크라이나, 중동, 서아시아, 가자, 홍해, 시리아, 이라크, 이란, 그리고 아시아, 가자, 홍해, 이라크, 이란. 직간접적으로 미국은 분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까지 겹쳐 있습니다. 대만도 그렇고 필리핀도 그렇습니다. 국력의 모든 수단, 외교, 정보, 군사, 경제 모든 것을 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전망이 있는가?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이 벌린 모든 일들이 실패로 치닫고 있다는 거죠. 이런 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미국의 승리가 보장된 곳은 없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